일단 그 스펙 한번 보면은 데미지가 32야. D.Eagle이라면 원래 나이트호크랑 비슷한데 나이트호크는 데미지가 47이거든요. 일단 스펙은 이렇게 돼. 데미지 32에다가 보통 이렇게 되는데 한번 들어가 봐서 써야 되지. 써봐야 알겠죠? 일단 시작하겠습니다. 레디 부탁드리고. 써봐야 알겠지 이거는. 이게 내가 아까 한번 대충 써봤는데 몇 발 쏴가지고 차징되면서 수류탄 던지는 게 이게 파워가 세더라고. 레디 부탁드릴게요. 레디 한 번씩. 시작할게 바로. 시작하면은 좀비 되면은 나 빼고 다 감염시켜줘요. 나 빼고 다 감염. 일단 드럼 탄창이 몇이고 이런 것도 중요하니까. 오케이, 여기 있고. 이분 오늘 질러서 초월 몇 개 뜨셨나? 아니네. 초월 권총만 뜨셨네 이분은. 이분 감마 좀 내리시지. 아, 감마 좀 올리시지. 어둡다. 그래. 대충 생긴 거는 이렇게 생겼고 30발에 드럼 탄창이 300발이네요. 지금 약간 괴상한 소리가 나. 박쥐 소리라고 하는데 이게 좀 약간 끄억끄억거리는 소리가 나. 나 빼고 다 가면. 스팅 소좀 알아서 골라주세요. 스팅 소좀 이런 거 번갈아서. 스팅 한 명. 스팅 한 명. 일단은 소좀으로 리뷰 갑시다. 일단은 이게 특징이 뭐냐면은 일단 데미지보다는 일단 어떻게 차징하는지부터 보여드릴게요. 차징이 한 발 쏠 때마다 이렇게 불꽃이 약간 붉은 영혼이 좀 차오르는 느낌 보이시죠? 이거 한 발 쐈고 두 발 쐈고 세 발 쐈고 이제 네 발 쏘면은 이렇게 살짝 차올라요. 이게 1단 차징이고 일단 1단 차징 얼마나 날아가는지 볼게요. 몰려봐. 일단 좀비 세 마리 한번 몰려봐. 얼마나 날아가는지 봅시다. 1단 차징 던지는 거는 좀비 맞추면 한 방에 터질 것 같아. 이게 보면은. 와! 뭐야? 1단 차징인데? 데미지 어떻습니까? 데미지 130? 130? 간이 정방 맞췄는데 간이는? 간이 정방 맞췄는데? 간이 300 달았다고? 아, 솔지 몇 달아? 간이 130? 스팅 핑거는 400. 오케이, 다시 한번. 그럼 2단 차징으로 가볼게요. 4발 맞추면 1단 차징이야. 근데 이게 허공 충전이 안 된다는 점 감안해 주셔야 돼요. 허공 차징 안 됩니다. 보자. 한 대, 두 대, 아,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여섯, 여덟 대 때렸고 2단 차징 한번 던져볼게요. 보자. 야야야야, 좀 끝으로 와봐라. 여기로 와봐, 여기로. 와보세요. 한번 던져보자. 이거 어떻게 될까? 한번 맞춰. 이번엔 바닥에다 한번 던져볼게요. 야, 이게 넉백이, 잠깐만, 이번에는 그러면은 넉백 한번 저항해보세요.
안 날아가려고 키보드 한번 눌러봐. 가만히 있지 말고. 3단 차징 가겠습니다. 2단 차징 데미지 어땠어? 2단 차징 데미지 어땠어? 데미지 어땠습니까? 데미지 어땠어? 데미지 어땠어? 300 정도? 데미지는 준수하지 못하네 이게. 일단 3단 차징 갈게요. 이게 월 샷으로 차징 한 방에 채워줄 수 있나 한번 볼게. 아, 월 샷으로 차징 안 되네. 그냥 한 발 한 발 맞춘 거에 차징이 되네. 일단은 3단 차징 했습니다. 던져볼게요. 한번 넉백 저항해봐. 저항을 한번 해봐. 와! 봐봐. 저항하면 이렇게 좀 끊기긴 하는데 저항한 게 이 정도야? 와. 데미지는 어때? 데미지. 데미지는 어때요? 400 정도? 데미지는 그렇게 준수하지 않네요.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써야겠다. 일단 차징해놓고 다니다가 위험할 때 바로 던졌다가 이런 식으로, 뭐야. 자동으로 총이 들어지네? 다시 한번 차징할게. 12발 하면은 풀 차징 되죠. 그 다음에 이거를 대충 보면은 이렇게 사용하면 되겠네. 이렇게 총 쏘다가 위험할 때 한번 던지고. 아, 근데 터질 때 자동으로 수류탄 들어지네. 아니, 자동으로 권총이 들어지네요, 이게. 아, 일단은 간이 헤드 맞춰볼 테니까 데미지 한번 봐봐요. 뭐 안 맞아? 안 맞아, 대가리. 안 맞아? 뭐야? 야, 피격 판정 왜 이래? 다음 라운드 한번 가볼게, 다음 라운드로. 이번에는 나 포함해서 인간 2명으로 만들어 봅시다. 나 포함해서 인간 2명으로.
7, 6, 5, 4, 3, 2, 1.
아, 맞다. 이 초월은 효과가 없어요. 크림슨 헌터는 효과가 없어. 그리고 초월, 내가 분명 이게 초월 무기인데도 그 이름표 옆에 초월 표시가 안 뜹니다. 이름표 옆에 초월 표시가 안 떠요, 이게. 아, 봅시다, 일단. 일단은 내가 그 보급으로 좀 이따 뿌려줄 테니까 일단은 이게 바닥에다가 밟아도, 내가 밟아도 터지나요? 한번 해볼게요. 터지는 건가 이게? 잠깐만, 좀 애매한데? 아니네. 자기가 밟으면 안 터져. 좀비 맞추면 바로 터져요. 좀비 맞추면 바로 터집니다. 좀비 맞추면 바로 터져. 잠깐만, 맞추면 소좀 맞춰볼게요. 풀 차징 했습니다, 현재. 몇 대, 몇 대, 몇 달아?
오케이, 그러면 다른 애 맞췄다가 던져볼게요. 아, 야, 쏘지 마. 콩나물님 몇 달러인지 확인 좀 할게요. 와, 날아가는 거 봐. 미쳤어. 1300. 이번에는 확인 사살 쓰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풀 차징을 하고 확인 사살 써볼게. 이번에 다 몰려봐. 다 몰려봐. 한번 확인 사살 한번 써보겠습니다. 확살 적용되면 이게 상당히 사기인데 가만히 있어. 안 되는 것 같아. 확살 적용 안 돼. 안 돼, 안 돼. 적용 안 돼. 뭐야? 뭐야? 헤드 한 발에 몇 다나요? 칼지미님. 300 정도? 그렇게 준수한 데미지는 아니네. 오, 이런 느낌으로 확인 사살 적용 안 되는 걸로 판단 났습니다. 이번에 한번 주워봐. 어, 씨발, 내가 왜, 아이고, 아, 뭐야. 에이, 취소됐어. 보급 먹고 와. 탄창 채우게. 보급 먹고 오세요. 나도 보급 먹고 올 테니까. 이게 그렇게 막 대단한 무기는 아닌 것 같아. 일단 넉백만 조금 좋지. 그 또 질문 같은 거 없으십니까? 궁금한 점? 아, 사충 데미지? 사충 데미지 한번 볼게, 그러면. 뭐야, 왜 안 날아가? 이게 발밑에 깔면 안 날아가나? 이번에 내가 소좀 할 테니까 잡아, 한번. 날려줘봐, 한번. 날려줘봐, 날려줘, 날려. 날려, 날려, 빨리, 빨리, 빨리. 뭐해, 날려. 이런 식으로 날아가는구나. 지금 저항을 안 했거든요? 넉백 저항을 안 한 상태인데 날아가는 파워가 좀 대단한데? 일단은 데미지, 보통 소좀들 많이 쓰니까 소좀한테 데미지가 한 300 다는 거 보니까 헤드.
7, 6, 5, 4,
총소리 내지 마세요. 잠시만. 총소리 내지 마시고. 한번 남기지, 웬만하면. 그러니까 이게 데미지가 그렇게 준수하진 않은 것 같아요. 보통 이렇게 합산해보면은 데미지가 준수하진 않은데, 12발 풀 차징을 한 다음에 경직 측정. 잠깐만, 그러면은 오케이. 헤비님 걸어와 보세요, 한번. 걸어와봐, 걸어와봐. 걸어와. 경직이 별로 있진 않아. 스팅. 스팅 한번 걸어와봐, 걸어와봐. 스팅 한번. 스팅 한번 걸어와봐. 그 경직이 별로 있진 않다. 별론데 이거? 경직이 별로 있진 않은데? 경직은 별로 없다. 한번 헤비한테 던져볼 테니까. 이런 식으로 날아가는구나. 야, 이거 그러면은 이거 한번 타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야, 일로 와봐. 올라와봐. 올라와봐 한번. 터지는 범위 오케이, 측정해드릴게요. 한번 올라와봐. 한번 타고 날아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존폭같이 한번 존폭같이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뭐야 이거? 아, 날아가는 게 약간 방향이 좀 애매한 부분이 있네. 허씨. 아, 이런 식으로 날아가는구나. 내려와봐, 내려와봐. 뒤돌아야지. 뒤돌아, 뒤돌아. 뒤돌아야 죽지. 그래, 뭐야, 갑자기 abusing이 됐는데? 일단은 범위 한번 볼게요. 범위 한번. 어느 정도 날아가는지 내가 조금 최대한 좀 멀리 까볼 테니까 여기 한번 뭉쳐봐, 여기. 나 좀 이번에 멀리 까볼게. 여기다 한번 던져볼 테니까 얼마나 되는지 거리가. 뭐야! 야, 범위 뭐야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이번에 1차징으로 한번 던져볼게. 야, 스프레이. 야, 엄청난데 거리? 여기서 한번 던져볼게요. 야, 이게 날라가? 야, 미친 거 아니야? 채워볼 테니까 풀 차징하고. 야, 이거 풀 차징하고. 야, 이거 너무 난데 이거? 좀 여기다 한번 해볼게. 여긴 안 되네. <laughs> 아, 일반 폭이랑 범위가 비슷한 것 같다. 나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나도 지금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 한번 일반 폭 한번 던져볼게요. 똑같이 한번. 데미지 안 달고. 나 야 죽겠다. 여기다 되는 거 보니까 한번 여기다 던져보면은, 이런 식으로 일반 폭이랑 약간 범위가 비슷하네. 일반 폭이랑 약간 범위가 비슷하네요. 풀 차징을 하고 확인 사살 쓰고 한번 던져볼게. 에이, 별로다. 박살은 적용 안 되는 걸로다가. 이런 식으로 도주하기, 야, 도주 개꿀인데 이거? 야, 도주 개꿀인데 이거? 야, 이거, 야, 도주 개꿀인데 이거? 야, 네 발 쏘고 한 발 던지고 이런 식으로 괜찮네. 네 발 쏘고 한 번 던지고, 네 발 쏘고 한 번 던지고 괜찮네. 수류탄이 없을 때는 날아가지 않아요.
10, 9, 8, 7, 6, 5, 4, 3.
아, 오른쪽 화면 잘리는 거 미리 말해주지. 아, 이거 녹화 중인데 이거 화면 잘리는 거 다 보였네. 어구 좀비들 다 날라가. 아까 시나리오 할 때 나왔는데 어구 좀비들 그냥 펑 날라가. 근데 죽어 그 전에 어구 좀비들이. 이런 식으로. 아, 오지 마봐. 좀 가만히 있어. 왜 이렇게 방해해. 가만히 좀 있어. 말 잘 들어야지. 가만히 좀 있어. 이런 식으로 하다가 도주 한번 하주. 야, 네 대 맞추고 한번 더. 이런 식으로. 야, 이거 그냥 좀비 농락용인데 이거? 야, 왜 총알 다 썼다. 야, 이거 그냥 하다 보면 그냥 던지고 그냥 다 날아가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야, 던지고, 야, 그냥 이거 좀비 농락용인데 이거? 야, 이러면 뭐다 그냥. 야, 좀비 못 오는데 이거. 야, 좀비 뭐다 이거. 하다가, 야, 근데 이게 던질 때는 무기를 못 들어. 던지는 도중에는 무기를 못 드네 이게. 와, 이게 넉백이 상당한데? 야, 이거 급할 때 던지고 장전 한번 해주면은 상당한데요 이거? 와, 넉백 봐. 미쳤어. 네 대 던지고, <laughs> 네 대 맞추고 던지고 이러다 몇 대 더 맞춘 다음에 풀 차징 한번 던져주면은, 와, 장난 없다 이거. 야, 진짜 날아가는 거 봐 진짜. 야, 다 덤벼. 그냥, 야, 쏘다가 그냥 한번 던져주고 다 날아가 그냥 이러면은.
야, 범위가 상당한데? 범위가 상당한데, 이거? 야, 다 덤벼, 씨발, 다 덤벼! 그냥 다 날아간다니까, 이거? 야! 다 날아가, 이거! 야, 이거 안 하면은 끝난다, 끝나. 확살만 적용되면 이거 개사기인데, 이거? 야, 이거 있으면 이스테이트 절대 못 뚫어. 야! 야! 야, 범위 봐, 미쳤어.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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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매드! 야, 범위가 이거 미쳤어, 이거! 야, 이거 뒤에다 던져도. 아, 이게 내가 던지는 방향으로 날아가네요. 내가 이렇게 쏘다가, 이렇게, 여기, 잠깐만. 내가 이렇게 쏘다가 뒤에다 던지면? 애들이 뒤로 가네. 야! 약간 뒤에다 던지면은, 아, 오케이. 다시 한번. 이러고 있다가 내가 뒤에다 던지면, 아, 뭐야, 뭔데 또, 이거. 내가 이렇게 뒤에다 던지면은, 일로 날아가네. 맞네. 내가 던지는 방향으로 날아가네. 내가 이쪽에다 던지면은, 봐봐, 이쪽으로 날아가는구나. 던지는 방향으로다가. 이런 식으로. 야, 이거 팀킬 개꿀인데, 이거? 야. 아, 끝나고도 차징 되네, 끝나고도. 야, 이거 라운드 끝나고도 애들 농락용으로 충분한데? 아니, 이거 제 아이디 아니에요. 이거 시청자분 한 명 구해다가 리뷰하고 있습니다. 야, 이거 씨. 야, 농락 지리겠다, 이거. 장난 없다. 장난 없다, 이거 정말. 야, 빨리 감염 좀 돼봐. 감염 좀 돼봐. 감염 좀 돼봐. 이런 식으로 가다가, 끄지, 이 새끼들아. 이걸 피해주고. 야, 이런 식으로다가, 뒤에다 던져, 이렇게 던져주고 피해주고. 야, 이거. 야, 절대 못하, 좀비들 이거. 야, 미쳤다, 이거 진짜. 파워가 장난이 아니야. 야, 던져주고. 야, 이거 진짜. 야, 날아가는 거 봐, 애들. 와, 장난 없다. 시옥 절대 못 뚫고. 좀비 맞추면 한 방에 터져요. 좀비 맞추면 한 방에 터져. 와, 뭐야, 렉이 있어, 얘.
여기다가 머나 쪽에다 이렇게 던지고 피하면 얘네들이 쩔로 쭉 날아가 버리네. 그래, 사충. 풀사충 한번 해보자. 풀사충. 등대라! 창촌 가자! 풀사충 가자! 풀사충 가자. 야, 이것이 바로 창촌 아니겠습니까? 풀사충 갑시다. 아, 영좀. 풀사충 빨리 하자.
Excellent. Double kill. Triple kill. Multi-kill.
사기 충전 풀로 채우고 한번. 야, 이거 데미지는 별론데 넉백이 장난 없습니다. 와. 야, 이러다 헤드 맞아. 장난치지 마. 오케이, 풀사충. 풀사충 데미지 한번 보자. 풀사충 데미지 봅시다. 근데 이거 대글딸 친다 해도, 대글딸 친다 해도, 아, 대글딸 친다 해도 이게 데미지가 40 내지 50밖에 안 달아서 다른 불가능할 것 같아요. 일단 데미지 한번 봅시다. 데미지 보자. 풀사충하고, 아, 풀 차징하고. 아니, 제발 가만히 좀 있어주면 안 됩니까? 가만히 좀 있어요. 데미지 보자, 이번에. 데미지 봅시다. 풀사충 400, 사충 적용은 안 되는 걸로. 사충 적용은 안 되는 걸로. 어때? 사충 적용은 안 되는 걸로 판단됐습니다. 아, 좀 아쉽네요. 야야야, 체인 샷? 야, 신유첸이랑 똑같은지 한 명 일단은. 신유첸 한번 할게. 신유첸 댐지 5000. 그리고 이제 크림슨 헌터 댐지. 어때? 댐지 어때? 댐지 별로 차이 없을 거야. 근데 이게 체인 샷은 데미지가 별로 차이가 없어. 날아가는 거 봐라. 미쳤다. 와, 화철형 일단 녹화 종료해주라. 와, 대단한데 이거? 와, 장난.